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 시편 36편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27페이지 시편 36편 1절부터 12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다 함께 읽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침에 나오실 때 좀 추우시죠? 네, 이제 한파가 이번 주 한 며칠 지나가고 이제 우리의 몸도 점점 이제 추위에 적응해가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 뭐 이렇게 감기도 걸리고 또 몸도 좀 피곤할 때가 있는데, 특별히 우리 새벽을 깨우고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또 우리 평강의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몸도 또 우리의 영혼도 강건하도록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오늘 이렇게 새벽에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하셨을 거예요. 아, 내일은 춥다고 하니까 옷도 좀 두툼한 거 입고 그 다음에 모자도 좀 쓰고 목도리도 내일은 하고 나가야겠다. 잘하셨습니다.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날씨가 춥고 무엇인가 환경의 변화가 오면 그것을 위해 준비를 하지요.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영혼에 있어서 무엇인가 정말 우리의 평안을 빼앗아가고 또 우리의 마음에 근심과 염려를 가져오게 되는 여러 문제가 우리 앞에 다가올 때는 우리의 영혼에 외투를 입고 또 목도리를 두르고 모자를 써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말세지말 이때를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의 삶의 하루를 준비하면서 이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모습 자체가 우리의 영혼을 위한 우리의 외투와 목도리와 또 모자와 장갑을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품 안에서 따뜻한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36편은 다윗의 시인데요. 오늘 이 시편에서 다윗은 인간이 얼마나 철저한 죄에 정말 빠져있던 존재이고 또 여전히 그 죄 가운데서 씨름하는 존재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인간의 타락이 더해갈수록 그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함께 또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자하심과 또 진실하심과 공의로우심이 어떠한가에 대한 정말 그의 믿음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을 따르고 정말 경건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베푸실 뿐만 아니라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오늘 말씀 1절은 좀 특이하죠. 보통은 악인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하나님이 두렵지 않다, 이렇게 표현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지만 오늘 1절의 주어가 뭡니까? 악인이 아니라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가 죄를 짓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죠. 전혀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가 죄를 짓고 죄를 범하는 그 본질적인 우리의 어떤 존재론적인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을 주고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우리를 죄의 자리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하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라는 폴 볼레리의 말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요, 우리가 뭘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착해서 선행을 하고 우리가 또 뭔가 악하고 또 죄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일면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본질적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따르지 아니하면 저와 여러분은요, 죄에 이끌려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영혼의 세계에서 빈자리는 없어요. 빈자리는 없어요. 예수님께서 정말 악한 귀신을 쫓아낸 다음에 그 뒤에 그 깨끗이 청소되어 있는 그 자리에 이제는 친구 일곱을 더 데려와 가지고 이전보다 더 황폐해졌다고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이 복음서에 기록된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요, 성도 여러분, 절대 그냥 비어있는 채로 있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성령께서 자리 잡고 좌정하시지 않는다면 그 자리는 우리의 원수 마귀가 죄의 좌소로 삼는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싸움은 성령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죄에 우리 자신을 내어줄 것이냐, 이 싸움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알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가 자리 잡고 있는 그 좌소는 우리의 마음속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중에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지 않으시면 우리의 죄가 머무는 자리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죄로부터 떠나고 성령 안에서 거하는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하루 내가 어떻게 성령을 따라 살아야겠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 내가 내 삶에서 이 죄의 고리를 끊어야겠다. 내가 마음속에 이 부분을 회개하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아야겠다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그 좌소에 성령께서 좌정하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내가 성령을 따를 때 이와 같은 죄의 모든 소욕에서부터 내가 이기고 승리하는 한 날이 되어야겠다. 여러분 그 마음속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마음을 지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죄는요 우리의 마음에 속삭여요. 뭐라고 속삭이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자꾸 의심하게 합니다. 먹어도 괜찮을 것이다. 나중에는 절대 죽지 않는다. 여러분, 이 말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죄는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말 우리를 향한 공의와 약속을 왜곡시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래요. 처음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유혹하지만 하나님이 계시고 엄연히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걸 한번 경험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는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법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다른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신 것에 대해서 한번 이것은, 이 정도는 괜찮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정말 죄의 속삭임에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죄의 속삭임에 이끌리잖아요. 그러면 그냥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 두려워하지 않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요. 어떤 단계로 나아갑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나님의 정말 그 약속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속삭이는 그 거짓된 속삭임에 우리의 마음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요, 그냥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기서 절대 멈추는 법이 없어요. 그 마음이 우리 자리 앞에 마음 앞에 그 정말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요, 그 다음에 우리의 행동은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면 그 결과는 뭡니까? 뻔한 거예요. 뻔한 거예요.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죄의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시편에 보면요, 14편 1절에도 또 53편 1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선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에게 어떠한 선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마땅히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이 마음이 있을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행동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방향도, 목적도, 태도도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같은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악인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본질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언젠가 서야 되는 최후 심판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2절에 보니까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죄를 지으면서도 스스로 자랑하는 거예요. 왜요? 이 일에 대해서 내가 이 악한 일을 하고 악한 시도를 했어도 절대 이 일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고 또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할 것이다. 사람들에게 감추어져서 오히려 어제 말씀처럼 거짓된 것에 이끌려서 그들이 더 선한 것처럼 위선과 가증스러운 일들을 하나님 앞에 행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최후 심판에 대해서도 당연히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에요. 오늘 이 말씀처럼 사람의 말과 또 행함 속의 죄악과 모든 속임이 가득했을 때 그에게서 지혜와 선행은 그 힘을 잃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죄는요, 더 깊은 곳으로 저와 여러분을 끌고 갑니다. 한 번 발을 디디고 한 번 그 자리에 마음을 내주면요, 그 일에 더욱 우리를 몰두하도록 이끌어가요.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이제는 적극적인 자세로 바뀌는 거죠. 스스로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스스로 꾀할 뿐만 아니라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악한 길에 자기가 서고, 또 환경적으로 누군가에게 악이 찾아오고 또 자신에게 그러한 방법들과 그러한 길이 보일 때 거절하지 아니하고 그 일에 기꺼이 참여한다는 것이. 여러분, 그러니까 모든 죄의 첫 걸음은 이 한 걸음이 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에요. 한 번 무너지면 결국 끝까지 가게 돼 있어요. 이것이 무서운 결과예요. 한 번 거짓말하면 멈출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세상적으로 그 유명하고 존경받고 인정받고 대단하게 느낀 사람들이 한순간 무너지는 것, 여러분 그 출발이 어딥니까? 우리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한마디예요, 한마디. 그리고 한 번 과거의 어떤 행동이에요. 그가 그것을 거짓으로 사람들 앞에 이야기하고 또 아닌 것처럼 행동했다가 멈추지를 못하잖아요. 다 잃을 때까지 멈추는 거 보셨습니까? 아니에요. 모든 게 드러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다 잃어버릴 때까지 사람들은 끝까지 감추려고 해요. 여러분, 이것이 죄의 속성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는 정말 성경 말씀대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습니다. 멈추는 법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무엇이 가득 차 있는지를 살펴보고 죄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경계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해 주신 영생의 선물을 간직한 사람이에요.
감기가 오듯이 때로는 우리가 넘어질 수 있고 시험에 들 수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구원의 손으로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나 스스로 지혜 있게 자신의 영혼을 정말 건강하게 관리하고 내 마음속에로부터 죄의 모든 모습들을 쫓아내고 성령을 따라 강건하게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4절의 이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과 얼마나 대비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악인과 정반대죠. 악인은 스스로 죄악을 꾀하고 악한 길에 서고 더 나아가 악을 거절하지 않는 것. 여러분, 복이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이. 이 죄로부터 자신을 끊어내는 것. 그러면 자연스럽게 누구를 따르게 되는 겁니까? 성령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 안에서 여러분들이 예전과 비교했을 때 아, 내가 뭔가 열심이 없다. 또 뭔가 내 영혼에 있어 예전만큼 건강하지 못하다. 여러분, 그런데도 그 상태가 계속 유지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는 거 보셨습니까? 아니에요. 예배 한번 빠져보십시오. 두 번, 세 번 빠지기 쉬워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늘 같은 얼굴들을 대부분 뵙니다. 여러분, 몸이 힘들 때도 있고 추울 때도 있고 비가 올 때도 있습니다. 근데 왜 나오십니까? 그럴 때 하루 정도 빠져도 그 다음에 나오면 되잖아요. 비 그치고 나면. 우리가 아는 거예요. 왜요? 그 한 번 육신의 달콤한 유혹 앞에 우리의 육신을 내어주면 그 다음에 더 힘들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걸 아니까 육신의 소욕을 쳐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의 영혼에 있어서도 그와 같이 우리 자신을 죄의 길에서 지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틈을 줘서는 안 돼요, 죄에. 빌립보서 2장 12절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을 이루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가 간직한 이 구원을, 그러나 아직 주님이 오시지 않는 이 삶의 시간 속에서 주님 오실 때까지 하루하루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과 함께 장차 누리게 될 천국에서의 그 삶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말씀하셨어요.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 두려워할 뿐, 우리가 경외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앞에 설 수도 없는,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죽을까 염려하였을 만큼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모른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하는. 그러니 그의 마음이 죄를 짓는데 담대한 것입니다. 사람을 우리가 대하여 여러 가지 생각을 할 때 이 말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벌벌 떠는 그 모습도 있지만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것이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몇 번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진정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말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백날 얘기해봐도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한다고 이야기해놓고 세상 앞에 나가서 사람 앞에서 벌벌 떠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에요. 제가 드리는 이 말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했던 성경의 사람들은요, 세상 앞에서 담대했던 사람들이에요. 순교의 자리 앞에서도, 세상에서 가난하고 병들고 약해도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지 세상과 이 땅에 있는 내가 가진 육신과 이 땅에 있는 가진 것들 때문에 염려하고 두려워하지 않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잠시 잠깐 근심했을지 몰라도 그들은 영원한 것을 선택했던 사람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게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지를 확인해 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이 세상의 어떤 것, 사람의 어떤 모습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불리어도 부끄러움이 없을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이 죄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이에요. 단순히 하나님의 은혜만으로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 창조주 하나님, 또 우리에게 심판주로 오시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늘의 아버지를 두려워하고 경외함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예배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과 의로우심을 맛보도록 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5절과 6절의 말씀처럼 시인이 노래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 진실하심, 의로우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체험되고 경험되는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와 같은 성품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날개의 그늘 아래 거하는 것입니다. 그가 주시는 복락을 누리고 풍족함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빛 안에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악인들에게 심판주가 되시는 것을 반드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12절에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라. 시편 1편 4절에서 6절처럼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는 줄을 깨닫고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한날이요 우리의 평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저와 사랑하는 모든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담대함을 가진 성도로 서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죄가 자리 잡지 못하도록 성령을 따라 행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 평생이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며 하나님 주시는 풍족함을 맛보고 하나님의 빛 안에서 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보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